4장 21절에서 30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가지고 적극적인 태도로 삽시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야생 동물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는 차량에 치여 죽어 있는 사슴이라든지 라쿤, 또 groundhog 같은 것을 우리가 자주 보게 되죠. 예전에 살던 아파트 앞도로에 다람쥐 한 마리가 차에 치여서 죽어 있었습니다. 도로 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도로 가운데 있었어요. 근데 그 죽은 다람쥐 사체 주변으로 먼저는 까치가 오더라고요. 거기에서는 까치가 좀 많아서 까치가 오고 그 다음에 까마귀 떼가 몰려들었습니다. 그것이 너무나 보기에 안 좋아서 다람쥐 사체를 좀 치우고 싶었는데 까마귀 떼들이 너무 무서워서, 검잖아요. 너무 무서워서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몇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까마귀 떼들이 그 사체 주변에 있었습니다. 근데 오후에 도로 청소차가 그 도로를 지나가면서 아주 깨끗하게 청소를 해버렸습니다. 죽은 다람쥐가 없어지자 그 주변에 있었던 까치나 까마귀 한 마리도 없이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죽은 사체 주변으로 큰 새들이 모여드는 것처럼 영적으로 죽어가거나 영적으로 썩어가고 있으면 반드시 악한 세력이 찾아오죠. 우리의 약해진 마음과 또 영혼을 잡아먹기 위해서 우리 주변에 몰려들곤 합니다. 처음에는 한두 마리의 까마귀가 있었지만 계속해서 수십 마리의 까마귀가 몰려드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을 송두리째 잡아먹으려고 몰려들죠. 까치와 까마귀와 같은 악한 세력을 물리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청소차가 짐승의 사체를 청소하는 것처럼요, 우리의 마음과 삶 속에 있는 더러운 것을 깨끗하게 치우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삶 속에 깨끗하게 치우지 않고 남아있으면은 계속해서 이들로 인해서 괴롭힘을 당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마음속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깨끗하게 씻어버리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야 악하고 더러운 것들이 찾아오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악한 세력이 우리를 찾아오게 만드는 더러운 것들, 혹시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잘못된 습관을 말하고 있습니다. 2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 이건 뭘 말하죠? 오래된 습관을 따르는 사람을 말하는 거죠. 습관이 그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습관대로 살죠. 그래서 습관이 그 사람의 인격이고 그 사람의 생활 그 자체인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모든 것들이 거의 습관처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 자신을 망가뜨리는 습관은요, 우리가 벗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본문은요, 옛사람의 잘못된 습관을 네 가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25절을 보게 되면 거짓말을 말하고 있고요. 26절은 분노를 말하고 있고 도둑질을 말하고 있고 29절은 또 더러운 말을 말하고 있습니다. 거짓말이 습관일까요? 분노, 화를 내는 것도 습관일까요? 도둑질하는 것도 습관일까요? 더러운 말이나 남을 험담하는 것도 습관일까요? 예, 다 습관이에요. 거짓말하는 사람은 습관처럼 거짓말을 하고요. 화를 내는 사람도 보면은 습관처럼 아무것도 아닌데 화를 내곤 합니다. 도둑질도 예수를 믿고 거듭났다라고 간증하며 다니신 분도요, 습관처럼 도둑질해서 다시 감방에 들어가는 것을 우리가 본 적이 있습니다. 습관인 거죠. 남을 험담하고 비난하는 것도요, 습관처럼 합니다. 그래서 험담하고 비난하는 것은 습관인 거죠. 결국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산다는 것을 뭘 바꾸는 거죠? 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 새 사람으로 변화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습관을 바꿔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 습관을 바꾸는 1차적인 단계가 무엇인가 하면 먼저 마음을 바꾸는 거죠. 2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라고 말하고 있어요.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바꾸라는 거죠. 물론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간절히 우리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항상 내 마음을 새롭게 하려는 자세를 가져야 돼요. 심령이라는 것은 마음을 말하는데요. 마음도 두 가지로 구분되죠. 이 마음도 하나는 생각, 하나는 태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심령을 변화시킨다는 것을 뭘 변화시키는 거죠? 생각을 바꾸고 태도를 바꾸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가 인간관계 속에서 없애야 되는 이 네 가지의 습관을 가지기 위해서는 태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될까요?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될까요? 적극적인 태도를 가져야 돼요. 적극적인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나쁜 것이 아니면 된다는 소극적인 생각은요, 소극적인 태도이죠. 안 하면 된다는 소극적인 태도가 아니라요, 새로운 습관을 만들겠다라는 적극적인 태도가요, 우리의 옛날의 습관을 없앨 수 있는 것입니다. 거짓말의 반대말은 무엇입니까? 참된 거죠. 거짓 한 말 하는 습관을 바꾸는 것은 거짓말하지 않는 것이 아니에요. 뭐 하는 거예요? 참된 말을 하는 거예요. 분노의 반대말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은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지만 인내, 절제 정도가 되겠죠. 화를 내는 습관을 바꾸는 것은 그냥 화를 안 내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한꺼번에 쏟아내어서 거대한 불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작게 나누어서 요리하는 숯불이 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라는 생각을 하실 텐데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둑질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도둑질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뭐 하는 거예요? 구제하는 거예요. 구제하는 사람은요, 도둑질하지 않아요.
요새 도둑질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지만 그 당시에는 게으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게으른 사람들은 뭐하죠? 구걸하죠. 구걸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물건을 가져가요. 그리고 그것을 정당화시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게으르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요? 오히려 자기 손으로 수고해서 구제하라는 거예요. 구제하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더러운 말의 반대말은 뭐죠? 선한 말이죠. 더러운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좋은 말을 하라는 거예요. 선한 말, 칭찬, 격려, 위로의 말을 하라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적극적인 마음의 자세와 태도로 자신을 새롭게 하라라고 명령을 하고 있어요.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참된 것을 말하라. 화를 내어 죄를 짓는 사람은 해가 지지 않도록 분을 품지 말라. 도둑질하는 사람은 자기 손으로 수고해서 구제하라. 더러운 험담을 했던 사람은 덕을 세우기 위해서 선한 말을 하라라고 적극적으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피해가는 사람, 도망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입니다. 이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바꿔야 되는 것은 뭐죠? 우리 자신을 바꾸는데 적극적이어야 돼요. 우리 자신을 새롭게 하는데 적극적이어야 돼요. 나쁜 것을 안 하려고 하지 마시고 좋은 것을 뭐 하려고요? 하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좋은 것을 하려고 할 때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거짓말을 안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참말을 하려고 하면 되는 거예요. 참된 말을 하면 돼요. 참된 말을 적극적으로 하잖아요. 그럼 거짓말을 안 하게 되는 거예요. 도둑질 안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다른 사람을 구제하려고 힘을 쓰는 거예요. 도우려고 힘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요, 게을러질 수가 없는 거예요. 구제하는 사람 치고 게으른 사람 한 사람도 없더라고요. 더러운 말을 안 하려고 노력하지 마시고요. 좋은 칭찬과 격려를 하려고 그러세요. 좋은 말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좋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내가 좋은 사람이 될 뿐만 아니라 내가 더러운 말을 하지 않는 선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죠. 소극적으로 시키는 것만 하는 사람은요, 신앙 성장이 없어요. 적극적인 자세로 하나님을 알고자 하고 하나님을 믿고자 하는 사람이요, 반드시 성장하고 변화돼요. 주변을 변화시키고 또 교회를 변화시키고 또 가정을 변화시키는 사람이 됩니다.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 정말이에요. 적극적으로 기도하고 적극적으로 봉사하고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막 섬기는 사람들 보면은 그 사람이 결국은 자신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주변을 변화시키더라고요. 가정을 아름답게 만들고 교회를 새롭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 생활도 마찬가지죠.
적극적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적극적으로 새벽을 깨우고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주일날 말씀드린 것처럼요. 하루를 이길 수 있는 힘은 어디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하루를 시작하는 힘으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하루를 시작하는 그 힘은 어디로부터 내려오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힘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할 때 하루가 힘차고 능력 있는 하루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무슨 일을 하더라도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고 신앙생활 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가 서론에서 예를 든 것처럼요. 제가 죽은 사체를 피하기만 했지 치우지 않으니까 더 많은 까마귀 떼들이 그 사체 주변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나쁜 생각이나 습관은요, 그냥 피하는 것, 안 하는 것이 상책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나 청소차가 와서 깨끗하게 치우니까는 없어졌잖아요. 말끔하게 해결됐잖아요. 그 문제에 적극적인 태도와 자세를 가지고 정결하게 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의 보혈은 그 어떤 것도 깨끗하게 치울 수 있는 전능하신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적극적인 자세로 살아가시길 축원합니다. 참된 것을 말씀하세요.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축복하세요. 늘 고생하고 수고해서 번 돈일지라도 조금 떼어서 가난한 자, 없는 자들을 생각하여 아주 작게나마 선물을 주거나 나누어 주세요. 그러면 돈을 버는 즐거움이 더 생길 줄 믿습니다. 아무리 다른 사람이 나를 비난하고 조롱할지라도 그 사람을 따라하지 마세요. 그냥 축복하세요. 그냥 칭찬하세요. 그냥 감사하세요. 그냥 도와주세요. 이것이 이기는 길입니다. 화를 내는 것은 그 사람을 이기는 것도 아니고요. 내 자신의 힘과 권위를 세우는 것도 아니잖아요. 오히려 사단에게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지 마세요. 화가 날 때 15초만 카운트하면서 참으세요. 압력밥솥도요. 그냥 뚜껑을 열어놓으면 천장이 날아가잖아요. 김을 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분노의 압력밥솥도 안전하게 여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먼저 김을 빼는 것입니다. 15초만 카운트다운하며 깊은 심호흡을 해보세요. 분노의 김이 빠질 것입니다. 화는 그 어떤 것도 선을 이루지 못합니다. 오히려 사단에게 기회를 줄 뿐이죠. 그리스도의 온유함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 소극적인 성도가 아니라 적극적인 성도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못된 습관을 버리기 위해서 좋은 습관을 만들어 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